오는 배 있다.
가방이 너무 치려고.
저희는 아침 배를 타기 위해서 <laughs> 12시 반에 출발합니다.
아,
우리 와플이 제주도 가자. 이리 와.
조용히 해, 12시야.
일로 와. 와플 이거 해.
응, 대한이도 해.
이모가 제주도를 위해서 특별히 만들었어요. 그래.
대한이도 줘봐. 얘 안 와.
대한이도 귤.
타. 귀여워. 귤 봐. 아, 귀여워.
어머나 귀여운 것들.
또 기다리고 있어.
연두 제주도 출발!
출발해. 출발.
어째?
또 이제 한 두 번 가갖고 또 오줌 싸러 내리게 생겼네.
그만 마셔, 프리.
야, 대한아 물 먹어.
대한이 이제 뭘.
그만 줘.
지금은 새벽 3시 22분이고요. 27분이고요.
목포항까지 30 몇 분 남았다고? 네. 아, 여기서 1시간 남았어, 1시간. 아, 그 저희가 한 30분 정도 앞에 있나 봐요, 그러면. 30분 앞에 있대. 천천히, 천천히 오세요. 그럼 영광 휴게소 거기 있어? 여기 30분 동안 있어요.
왔다, 대한아.
목포.
이모가 아직도 안 왔어. 안 왔어요.
삐뽀 삐뽀 삐뽀.
야, 어떡해. 미치겠네. 귀여워.
기다려.
어머, 입마개 없어. 입마개 어디 갔냐?
<laughs> 제주도 못 간다.
아니야. 미치겠네.
태연아, 엄마가 또 입목이 안 갖고 갔대, 우리 애기.
내가 어디다.
저 안 물어요 이렇게 해서.
야, 어떡해. 진심. 내 입마개, 대한아, 입마개 없어졌어. 거기 없지?
응.
<laughs> 뭐라.
엄마 닮아서 노는데 지치질 않아요. 아무나 앉아요.
대한이는 자다가 자고 왔는데 계속.
태연아! 이모 왔으네. 이모 왔네.
와플 왜 안 잤어?
잠이 온가요? 놀러 가는데 누가 잠을 자요? 그래.
아이씨.
그지?
아, 근데 너무 일찍 도착했어.
와.
네? 아, 네, 물진 않아요.
근데 좋아서 점프해.
네, 맞아요, 맞아요. 얘는 좀.
물지만 말아줘.
안 물어.
어.
근데 맹물님은 왜 싱거워?
짤짤한데?
엄마 이거 먹고 가자. 아침에 아니 거의 배에 가갖고. 아우 이뻐.
내가 먹을지 또 어쩌니?
왔다.
퀸 제노.
배 타기 전에 얼른 안고 하자. 가. 아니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대한아.
안 돼, 안 돼, 대한아.
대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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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대한아, 일로 와. 대한아! 엄마! 고! 아, 햇빛. 아, 언제 들어가는 거야? 바이크 타고도 많이 온다, 사람들. 지친다.
이렇게.
대한이 지쳐.
퍼스트 차량은 먼저 올라가실 거예요.
네.
다른 차량들이랑 구분하기 앞에다 꽂아놓은 거니까 나중에 제가 하시면 됩니다.
네.
아, 하늘 봐. 오늘 비 온다더니.
아니야, 오늘 아니야. 오늘. 불이 난다.
아프리아 배.
어떻게.
범퍼카 하는 거 같네. 대한이 신기한가 보다.
대한아, 신기해. 앞으로 더 가요? 대한이 봐봐, 신기해. 괜찮아? 놀래. 놀래지만 괜찮은 거야.
그냥 거기로 걸어 올라가자. 바로.
안 돼, 빼면.
타고 맨날 올라가자.
빼면 안 돼. 일로 와. 아니야, 대한아, 일로 와.
가자.
천천히.
천천히.
뭐래요?
체크, 체크. 체크하래, 체크.
얘 잡고 있어. 나 체크하고. 앉아. 일로 와. 아유, 짜증나. 엄마 가면서.
왜 우리 차가 와가지고 입을 봉해버렸네, 아주. 그지?
대한아, 좀만 참아. 좀만 참아서 방에 가서 빼줄게. 엎드려. 대한이 엎드려. 여기서 이거 하고 있는 거야. 근데 둘이서 찍어. 아, 앉아. 엎드려.
가자. 올라가자.
들어가. 아, 어머! 미안해. 옆으로 밟아봤어.
들어가, 프리. 누가 그랬어?
아. 이거 여기다 패드 깔아야 되겠다.
어우, 진짜.
아, 시원해. 패드 깔아줄게. 기다려. 식당 가는 어딨지? 우와. 맛있겠다.
이게 제일 맛있다고 하더라고.
제육? 돈까스도 맛있어 보이는데? 와, 가자.
선생님 웃으셔야 돼요. 웃으셔야 됩니다.
대한아, 일로 와봐. 일로 와. 연두 선글라스 낀 거 좀 보여줄게.
얘는 큰 게 잘 어울리는데?
봐봐. 나와봐.
아. 봐봐요, 동생 봐봐요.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올리면.
아, 네, 감사합니다. 우와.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서 그거 찍으면 되겠다. 아까 두 배속 그거. 너무 예쁘다.
언니, 여기 그거 펫존 그거 없어? 풀어놓는데? 어? 저 위에라. 위로 가자. 펫존으로 가자. 펫존으로 가자, 펫존으로.
아우.
천천히.
여기 예쁘다.
와프라. 대한아. 와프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네.
입마개. 입마개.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편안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무서운가? 꼬리가 말렸네.
아, 토할 것 같아.
어? 이모는 와플이 안고. 괜찮아, 와플아, 괜찮아. 재한이 겁먹은 얼굴 봐.
아, 어지러.
앞으로 언니한테 언니 안아줄까?
야, 김연두는 아무런 요동이 없네.
멘탈 갑이요.
우리 대한이는 채찍이다, 채찍.
기다려.
천천히 좀만 따라가.
와플이가 동생이에요?
네.
아이고. 대한아, 드디어 내린다. 아, 소독 중. 어머, 속도하네. 우와, 소독한다. 아, 오줌 싸요. 어무셔. 어무셔. 어무셔.
저기 봐봐. 옳지.
아, 얘도 너무 예쁘다, 여기. 너무 좋다, 숙소. 연두. <laughs> 아, 안 돼, 일로 와. 비료, 일로 와. 어머, 이거 봐. 똥 싼다, 언니. 똥추. 응. 아, 이쁘다, 여기. 아, 좋대.
어디가?
빨리 순대 먹으려고, 순대. 순대 먹으려고 그래, 저거. 여기, 진짜. 대한아, 일로 와. 파도 너무 세. 일로 와. 일로 와. 하나, 오늘은 파도가 너무 세서 안 돼. 한선이가.